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포항시 북구 영일대 해변에서 요트데이라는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허동균이라고 합니다. 일단 제가 뭐 간략하게 요트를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요, 저희 요트데이 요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서 수입된 네, 헌터 삼십육이라는 요트고, 어, 단동선, 어, 쉽게 얘기해서 세일 요트라고 하는데 이제 돛을 펴서 이제 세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요트고, 일단 앞쪽에도 마찬가지 저희가 이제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활용성이 되게 좋기 때문에 어, 소규모의 인원이라든지 이렇게 탑승하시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뒷공간에도 이제 배치가 잘 돼 있어서 가족이라든지 뭐 친구, 지인 뭐 이런 모임에서 또 오시면은 또 좋은 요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이제 마리나 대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제 제가 어렸을 때부터 뭐 물놀이 그리고 뭐 레저, 스포츠 이런 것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많이 즐기게 됐는데, 이제 제가 이제 뭐 아는 지인분이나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요트 투어라는 걸 실제로 이제 첫 번째로 경험하게 됐는데, 제가 한 사 년 전에 네, 타봤는데 그때 느낌이 되게 강렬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실내라든지 뭐 외부도 마찬가지 이제 뭐 럭셔리한 느낌도 강했지만 이제 요트로 이렇게 세일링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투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다. 네, 그런 감성이 너무 좋았다 보니까 이제 뭐 많은 대중화를 시키기 위해서 네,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제 마리나 대업을 첫 번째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이제 제가 요트데이 장점을 하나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저희는 이제 고객 최우선 만족도를 최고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최상의 서비스를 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아무래도 가격적인 네, 부분에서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한 번이라도 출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는 너무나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간단한 다과라든지 뭐 음료 이런 서비스를 또 하고 있고, 뭐 이제 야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폭죽 서비스까지, 그 다음에 뭐 폴라로이드 사진까지 이렇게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 저희가 나가시게 되면 이제 뭐 마도로스 체험이라든지 낚시 체험, 네, 이런 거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직접 즐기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볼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영일대 해변, 그 다음에 해상누각, 그 다음에 송도해수욕장, 그리고 이제 야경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네까지 이제 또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한 시간의 투어라도 많은 볼거리를 저희가 제공해 드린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